성도 여러분, 혹한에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영혼도 몸도 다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2월 20일 같이 읽을 오이코스 말씀은 야고보서 1장에서 5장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성경의 잠언이라고 말할 정도로 성도의 삶에 관해서 잘 교훈하고 있는 독특한 책입니다. 야고보서를 통해서 큰 은혜가 있고 삶에 많은 도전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1장 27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경건에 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라고 말했는데, 여러분, 정결하다는 단어와 더러움이 없는 이라는 게 사실은 같은 뜻이잖아요. 같은 뜻의 표현이 중첩되어 나오고 있는 것은 강조하는 뜻이 있습니다. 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은 정결하지 못하고 더럽기 짝이 없는 거짓된 경건도 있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참된 경건과 거짓된 경건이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이 참된 경건이고 어떤 것이 거짓된 경건인가를 누가 판단합니까? 그것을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펼쳐놓은 것과 같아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건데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경건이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진정한 경건이겠느냐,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외적인 면이고 다른 하나는 내적인 면이죠. 외적인 면은 겉으로 드러나서 남들이 알 수 있는 것인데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본다 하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 이건 겉으로 표현되는 행위 아닙니까? 이게 외면적인 것이고 또 하나는 내적인 것인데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자신을 지켜서 자기 마음을 지키고 삶을 지켜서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것은 내면적인 것이 강해요. 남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을 연결해서 말해보면은 속에는 더러운 게 가득하고 온갖 세속적인 것으로 꽉 차 있으면서 겉으로는 고아와 과부를 돌볼 수 있는 거죠. 안과 밖이 일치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책망하실 때 많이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 그랬는데 세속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코스모스입니다. 코스모스는 원래 우주 같은 걸 말하는 건데 거기에는 타락한 세상이라는 뜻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타락한 세상에 물들지 않고 그거에 따라가지 아니하고 자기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 것, 그게 내면 생활의 아름다운 모습인데 그걸 근거로 해서 그곳으로부터 밖으로 표현되는 것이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내면은 거룩함과 또 영광으로 완전한 것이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의로우신 분이시잖아요. 그것이 바깥으로 표출된 것이 우리 같은 죄인을 품어주시고 용서하시고 돌보시는 사랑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과 밖이 동일하신 분이시고 그 안에 있는 충만함이 밖으로 표현되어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은 온통 안과 밖이 다른 이들로 시끄러운 세상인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노예로 팔렸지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고 자신의 삶을 지켰던 요셉이라든가 또 포로로 끌려간 처량한 신세지만 거기서 모처럼 출세의 기회를 잡았으나 그 기회보다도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다니엘이나 그의 친구들 같은 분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오늘 어려운 시대지만 우리 내면을 세속에 묻들지 않도록 경건하게 깨끗하게 잘 지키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우러나는 참 사랑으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진정한 경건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러한 삶이 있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말에 엄동설한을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을 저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내면이 먼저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정결함을 가지고 겉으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선한 행위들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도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